이 승마장이 오늘의 격전지가 될 곳이랍니다. 언뜻 봐도 채은씨 걱정처럼 말이 꽤나 많아 보이는데요.
아고 일찍 오셨네. 아이고, 네.
오늘은 각자 활동하는 세 팀이 모여 합동 장제를 한다는데요. 채은씨가 속한 이남 장제사 팀 세 명과 이십팔 년차 송영숙 장제사 팀 두 명, 그리고 십이 년차 이방동 장제사까지 총 여섯 명이 함께한답니다. 이들은 과연 몇 마리나 장제를 해야 할까요?
오늘 승마장이 쉬는 날이에요.
네.
쉬는 날 더 편하게 편하게 작업을 할 수가 있는데 총 이십, 사십 두네요.
네. 네.
오늘 이렇게 사십 두가 지금 현재 어, 잡혀 있는데, 예, 오늘 같은 경우는 승마장이 쉬기 때문에 다행히 순번대로 이렇게 딱 진행하면 될 것 같아요.
세 팀에게 배정된 말은 총 사십 두. 채은씨 리스트를 먼저 확인하고 마방 배치도를 꼼꼼하게 파악하는데요. 효율적으로 말들을 준비시키기 위해선 빼놓을 수 없는 과정이랍니다. 넓은 마방에서 말을 찾고 이동시키기 위해 굴레를 씌워야 하는데요. 녀석들도 무슨 날인지 아는 걸까요?
얘네도 그냥 마방 걸려주면 지들이 이렇게 껴요. <laughs> 뺄 때는 그냥 지들 알아서 이렇게 빼요. 이렇게 막 고개 휘저어줘요. 가자. 가자.
사람을 태우는 승마용 말들은 발굽에 가해지는 무게가 커서 편자의 마모가 특히 더 심하다는데요. 때문에 두 달에 한 번꼴로 반드시 장제가 필요하답니다. 차례대로 마방에서 말을 꺼내는 채은씨. 그런데 뭔가 걸리는 듯 녀석의 걸음걸이를 자꾸만 확인하는데요. 말의 발굽과 관련된 건 사소한 것 하나라도 그냥 지나칠 수 없습니다.
니키타가 발이 안 좋은 건지 원래, 원래 저렇게 걷는 건지가 잘 헷갈려요.
응? 응.
저 니키타요.
저게? 어. 걷는 거 어떤
어, 그냥 이러면서 약간 좀 힘, 힘들, 힘들게 내뱉는다고 해야 되나?
어? 어.
그래서 아프, 아픈 건지 아니면 원래 그냥 얘가 이런 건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혹시 몰라서 그냥 미리 말씀.
어, 그래? 그러면 적어, 적어놓고, 왜냐면 이거 여기 운영하시는 여기 또 우리 코치님한테 또 그 부분을 설명을 해주면 좋으니까 일단 그 내용을 적어놓고, 그 다음에 내가 이따가 검사를 다시 한번 일단.
아, 응. 아,
눈썰미 좋은 채은씨가 알아본 니키타의 불편한 걸음걸이.
이남 장제사가 좀 더 면밀하게 보행검사를 해보는데요. 승마용 말의 보행 이상은 사람의 안전과도 직결된 문제이기에 채은 씨 따로 표시해두는 것도 잊지 않습니다. 대기하는 말과 장제하는 말까지 사람보다 말이 더 많은 상황.
원래 이렇게 한 번에 많은 말들을 꺼내놓고 작업을 하나요?
왜냐면 저희가 각자 맡은 담당이 있어서 한 사람 맡은 사람이 그 작업만 로테이션으로 돌아가서 빨리빨리 해야 돼요. 왜냐면 오늘 말이 너무 많아서.
아,
작업 속도를 높이기 위해 철저하게 역할을 나눠야 합니다. 말의 상태를 살피고 낡은 편자를 제거하는 등 초반 과정은 채은 씨가 전담하고요. 발굽을 깎고 정리하는 등 중간 과정은 남수 씨 몫. 그리고 편자를 만들고 부착하는 시간이 오래 걸리는 까다로운 과정은 삼십 년 차 베테랑인 경험 많은 이남 장제사가 맡는 식입니다. 한창 작업하다 말고 갑자기 채은 씨가 마방으로 들어가는데요.
지금 수장대 하나가 비어서 빨리 채워놔야 돼요.
오전 내내 뛰고 또 뛰는 눈에 띄는 그녀.
정신없어서 끈 두 개 들었어. 텐션!
한 사람이라도 삐끗하면 지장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게 팀 작업이죠. 그걸 누구보다 잘 알기에 채은 씨가 이렇게 동분서주를 하는 건데요.
그럼 여기 항상 세 마리가 있어야 돼요?
아, 왜냐면은 이 말도 제가 잘하면 마무리해야 돼서 그러면 두 명이 남잖아요. 네. 한 사람은 이 말고 한 사람은 이 말해야 되기 때문에 해야 돼요.
숨 돌릴 틈도 없이 다시 작업을 이어갑니다. 장제는 장제대로 하면서 중간중간 다른 사람의 작업 상황까지 살펴 전체를 조율하는 게 여간 힘든 일이 아니라는데요. 그래도 긴장을 늦추지 않은 채은 씨 덕분일까요? 오전 장제가 아주 순조롭습니다.
아 근데 아 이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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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집해 주시고요. 사장님이 저를 혼내면서 울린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혼낼 빌미를 만들지 말아야 돼요. <laughs> 누가 이기나 해봐야 돼요. 가자.
채은 씨가 특히 더 열심히 한 이유가 따로 있었네요.
와라. 와. 와라, 와라. 와라, 와라, 와라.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 내려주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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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있으면 안 돼?
카메라 내려주세요. 네, 카메라, 카메라. 네, 카메라 숨겨주세요.
아,
네, 괜찮아. 카메라가 이렇게 올라가 있어서 보고 놀랐어요. 네, 괜찮아. 와라. 괜찮아. 와. 괜찮아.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아주 예민한 말이야.
괜찮아. 와.
일을 할 때 내가 늘 얘기하잖아. 늘 긴장을 해. 알았지? 한 마리 한 마리 아는 말 이야기도 긴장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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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긴장하고 시간 걸려.
네. 괜찮아. 괜찮아.
얘 지금 놀랬기 때문에 얘가 안정되기까지는 시간이 있으니까 천천히 천천히 움직여.
괜찮아.
바로 움직이지 말고.
네, 괜찮아.
말은 예민하고 겁이 많은 동물이라 위험을 느끼면 행동이 거칠어지기도 하는데요.
괜찮아. 여기 봐. 레이디덕. 괜찮아. 와라. 레이더. 옳지. 옳지. 괜찮아. 어.
채은 씨가 한참을 쓰다듬어 준 덕분에 레이디럭도 빠르게 안정을 찾았습니다.
얘네가 눈 위로 뭐 있으면 무서워하거든요. 네.
아, 자기보다 높은 위치에 있으면?
네, 그래서 카메라는 눈 아래로 해주시는 게.
아, 예.
엘지 헬로비전.